아, 네. 벌써 시간이 열두 시 오십팔 분, 그러니까 지금 영영 시 오십팔 분이 되었네요. 아니, 설 까놓고 <laughs> 제가 사라잔마이 자체를요, 일 화를 지난주에 봤거든요. 이번 주는 막 그때 딱 맞춰서 보지 못했고, 뭐 오늘에서야 봤긴 했는데, 어, 솔직히 일 화 봤었을 때도, 야, 이거, 이, 일단 실제로 일 화 봤을 때, 이거 뭐지? 이거 약발 애니인가? 어, 이거 완벽히 약발 애니인데? 라는 느낌 팍 들었어요. 근데 이 화 보니까, 이 화, 이 화 초반에 시작했을 때, 어, 이거 약발 애니가 아닌가? 했는데, 어, <laughs> 잠깐만. 뭔 경찰 두 명이 춤추는, 제가 올렸던 그 영상 중, 처음에 그 사라잔마이 그거 이 화 춤추는 그거 딱 첫 번째 그거 보, 보냈던 그거 형사 두 명이서 막 춤추고 했을 때 그거 보고, 아, 이건 약반 애니가 맞구나. <laughs> 하고 그렇게 생각하고, 내 후반에 주인공들이 막 따다다 네, 뭐 그런 그런 쪽으로 해가지고 막 뭐 노래 부르고 그런 거 자체를 보고, 야, 이건 진짜 약반 애니긴 한데 라는 건데, 일단은 간략하게 얘기를 하자고 하면 막 뭔 가파, 가파 준비라고 뭐 그런 얘기를 한, 한, 했거든요. 가파, 가파놈이? 그래가지고 막 걔네들 뭔가 그러니까 씨, 그 이거 얘기하긴 좀 그렇긴 한데 식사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죄송한데 죄송한데 뭐 이 시간에 뭐 식사란지 뭘 먹고 있는 사람들은 극히 드물긴 드물겠지만 뭐 어쨌든 어 그 항문에서 뭔가 하나를 딱 하니 들고 휴 하면서 그 다음에 얘네들이 딱 인간, 인간화되면서 착착 하면서 <laughs> 뭔가 샥샥 하면서 막 무슨 도-, 뭐, 뭔 춤 아닌 춤 같은 뭐 비슷한 그런 걸로 하-, 딱 무슨 이상한 포즈 같은 거 딱딱 지으면서 뭐 결국에는 알몸이긴 하지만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일단 카즈키군부터 시작돼요. <laughs> 카즈키군을 시작해가지고 토이군으로 그 다음에 엔타군으로 해가지고 딱 끝났거든요. 근데 언제나 그랬듯이 사건의 시작은 카즈키군이야. 그 다음에 그 두 번째 들어가는 게 토이군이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알아내는 게 엔타군이야. <laughs> 이거 일 화 때는 카즈키군이 뭔 아이돌 코스프레 하면서 그렇게 돌아다니는 그런 게 있었단 말이죠. 그거를 들켰고요. <laughs> 이 화 때는 카즈키군이 고양이 한 마리를 납치하는 그 사건이 딱 있었는데 그게 들켜버린 거예요. <laughs> 결국에는 이거는 대체 뭘 위해 만들어진 애니인지 정말 모르지도 모르겠지만 그냥 멍 때리고 보기엔 정말 저 뒤에 좋은 그런 느낌입니다. 막 우울할 때 이거 한번 보면 푸흐 하고 그렇게 웃기게 딱하니 나오는 그런 장면들이 몇몇 개 있죠. 네. <laughs> 어쨌든 일 화하고 이 화만 본, 봐서는 술 까놓고 흠 이라는 거? 진짜로 흠 라는 그 정도? 네, 그 딱 그 정도 그런 거 같은 그런 거예요. 아, 이렇게 나와있네. 설정이 욕망필드라고 하는 사람들이 온갖 욕망을 볼 수 있는 공간으로 현실세계가 겹쳐진 채 존재하지만 일반인은 이곳을 인지하지 못한다 하고요. 카파지, 그냥 이게 카파좀비 같지? 카파좀비라는 게 사람의 욕망이 폭주하는 괴물로 주인공 일행이 퇴치해야 되는 그런 존재래요. 존재라고 하네요. 아, 그렇게 해가지고, 음, 그, 아, 맞아. 사란, 사란자마이. 사란자마이라고 뭔가 정신이 하나가 된 상태라, 상태여가지고 주인, 주인공 일행이 시리코다마를 캐피에 전해주려, 주려면 이 상태가 되어야 하는데, 근데 이게 기본적으로 얘기하면 알모, 알몸을 가지고 뭔가 따딱, 탁탁 하면서 뭐 몸에, 몸 포즈 같은 게 나오는데 그게 정말 웃기도 웃긴 거예요. 얘가 진짜 일 화, 일 화에서는 카즈키, 카즈키가 사라라고 하는 그 아이돌이라고 되고 어쨌든 그런 연예인의 여장을 하고 셀카를 찍고 그런 어쨌든 사라 코스프레 그걸 들켰고, 이 화 때는 길냥이 양털을 하는 사실이 카즈키가 진냥이를 훔쳐 중성화 수술을 한 그 길냥이를 만든 거였대요. 야, 그랬냐? 야, 넌 정말로 하면 안 되는 짓을 했었구나. 야, 흠터레스팅하다. 뭐 어찌됐든 간에 그렇다는 거. 야, 이, 이거는 근데 진짜로 뭐라 딱 얘기하기가 너무 미묘하디도 미묘한 그런 거예요. 근데 정말 더 웃기기도 웃긴 거는 그 사란자마이에 나왔던 그 형사 두 명, 그렇게 두 명이 나오는 그 만화가 또 따로 나온 그게 너무 웃기기도 웃겼다는 거야. 그래서 이건 진심 원작이 대체 무엇이냐, 그게 가장 중요하디도 중요한 것이다. 너도 원작은 잊지 않을 것이냐? 아, 이거는 진짜로 음, 뭐지? 얘네들, 얘네들, 아, 그, 네? <laughs> 흠, 흠터레스팅하고요. 이거 애니플러스에서 반영한다고 하는데요? 네? 흠, 흠터레스팅한데? 흠, 어쨌든 그렇다는 거하고, 이거 말고 또 봤었던 거라고 후르츠바스켓 삼 화하고 히토리보찌 이야기 그거 이 화를, 아니 그것도 삼 화, 삼 화를 봤거든요. 아마도 후르츠바스켓은 진짜로 그거 애니 원작대로 그냥 그렇게 갈 것 같은 그런 느낌은 드는데, 오프닝에서 조금 그 원작인 내용도 좀 나올 거라는 그런 언급이 좀 나올 것 같은 그런 내용이 딱 있긴 하긴 하단 말이지.
일단 오프닝 쪽에서 그 뭐지? 거의 끝나가는 부분에서 모자 하나가 시작하니 나오고 거기에 딱 두 명이 소마가의 그 쥐하고 고양이하고 그렇게 두 명이 딱 나왔었으니까 그거를 딱 봤을 경우라면 이게 원작의 내용이 들어가져야지 될 것 같은 그러한 쪽이고, 근데 엔딩을 보면 이게 원작대로만 간다는 그러한 거는 아니도 아닌 것 같은 느낌. 왜냐하면 원작에서는 십이인지를 다 나온 다음에 그 중에서 아 뭐였지? 새띠? 새닭 닭띠? 새가 닭이지? 닭띠? 닭띠인 그, 그 사람이 이제 여기까지만. 어, 이상하면 이제 이게 스포가 완전히 되는 거기에 이건 진짜 원작인 만화를 실질적 보세요. 어쨌든 그렇게 하면서 알게 되는 그런, 그러한 거지. 그 띠의 저주, 그러니까 그 십이인지의 저주의, 저주를 그거를 해방되는 그러한 가장 큰 키포인트인 남자가 딱 하면 걔가 있다는 그거였지. 어, 어찌됐든 간에 이게 원작의, 원작인 그 스토리가 조금이라도 나오면 이게 애니, 애니, 그러니까 구, 구판인 그 애니판하고 리메이크판인 그 애니판하고 내용이 좀 달, 갈라질 거라는 그러한 쪽. 야, 그래도 진짜로 나는 그냥 리메이크판 그냥 애니, 뭐, 애니, 그 구판인 그 애니 스토리대로만 가져도 난 정말 감사하지도 감사하다. 하... 어쨌든 그거고 히토리보치는 네, 이번에도 귀여웠습니다. 그거는 힐링물이에요. 야, 그거 보면서 그냥 와 하면서 오 하면서 그냥 귀여워 나가지고 아이고 그거 하면서 그렇게 볼 수 있는 거. <laughs> 그게 너무 귀엽디도 귀여웠어. 이번 판에도 너무 귀엽디도 귀여웠다. 아까야. 귀여웠다. 고마웠다. 아, 어쨌든 간에 이러니 저래, 저러니 해도 오늘은 여기에서 딱 끝내, 끝내야 될 것 같고, 오늘 아침에 그 좀 어디 좀 가야 돼가지고요. 그래야 돼가지고 자세한 건 얘기 안 할게요. 얘기해봤자 뭐 이거 보는 사람도 별로 없디도 없을 테고. 그러니까 그거 말고도 또 뭔가를 보려고 했는데 뭘 보려고 했지? 뭘 보려고 했었지? 도로로는 최신판, 아니, 최신화 봤었었을 테고. <gasps> 귀멸의 칼날도 나왔구나. 어, 그럼 귀멸의 칼날도 이것도 다운받아서 봐줘야지. 예, 귀멸의 칼날 삼 화 나왔다. 내가 너를 확실하게 내가 딱 음팍하니 내가 열심히 너를 보고 있는데 최근, 최근에 나왔던 그 화는 정말 뭔가 좀 미지근했어. 그래서 그 삼, 그 귀, 그 귀, 삼, 삼, 삼기? 상해, 상해 삼, 삼귀? 그놈은 죽었나요? 살았나요? 어찌 됐나요?
그게 가장 중요한 거라고. 다른 게 그렇게 중요한 게 아니야. 가장 중요한 건 그거라고. 그게 죽었니 소멸됐니 어떻게 됐니? 아직도 살아서 막 어딘가 싸다니고 그러는 거니? 그게 가장 중요한, 중요한 건데. 아쉬웠어. 맞아, 내가 도로로 십사 화 그거 내가 언급했었나? 거기 뭐지? 그 도로, 도로로, 도로로장에 그 등에 있는 그 지도, 그, 그게, 그게 어머니, 원래는 어머니 등 뒤에도 그게 있었는데, 그게 도로로찡 거, 그쪽도 갈 수밖에 없었던 그 이유가 딱 나왔긴 했긴 했었는데. 어쨌든 십사, 십사 화에서는 그런 거 나오고, 이번에는 십사 화 그 한 편으로 다 안 끝내지도 안 끝냈던, 안 끝내지, 안 끝내지도 안 끝냈었지. 뭐 그게 나쁘다거나 그런 건 아니지만. 근데 이거, 이거를 인해 가지고 도로로짱의 등 뒤에 있었던 그게 어떻게 될지가 너무 궁금하지도 궁금해. 거기에 대해 좀 더 언급이 나올까? 아니면 그냥 이번 판에 그 요괴 퇴치하고 그냥 거기서 떡하니 끝내게 될까? 거기서 그렇게 끝나기에는 뭔가 좀 아니기도 아니긴 하지만. 어쨌든, 아, 아, 맞아, 맞아. 님들, 님들, 아, 님들, 님들. 저기 이걸 보시고 계신 신청자 여러분, 어찌든 간에 어떤 분들이 내 이때 상관 안 하고, 자, 클램프라고 많이들 들어봤을 거예요. 네, 카드캐쳐 사쿠라하고 엑스엑스 홀릭하고 츠바사 크론, 크로니클이라든지 그런 거 많이 만드시도 만드신, 네, 그러한, 그러한 작가님들 있잖아요. 그 작가님들이 X라고 아시고 계시나요? 뭐 클램프의 팬들인 분들은 X라고 뭐 한 번씩들은 다 봤을 거예요. <sighs> 그게요. 아, 이건 희망, 희망이, 희망 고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X의 새로운 굿즈들이 나왔거든요. 아, 이거 너무 예쁘다고. X, 그러니까요. 그, 그 진짜 연재 중단된 그 X, 연중을 한 그 X. 그거 새로운 굿즈들이 나왔는데 그게 너무 하나같이 너무 예쁘디도 예뻐요. 아, 미치겠다니까 이거는. 아, 이거 그거 뭐였지? X 나오기 전에, X 나오기 전에 나왔던 그게 있는데 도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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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쿄. 그래, 도쿄 바빌론. 여기에 나왔었던 그, 그 애들도 하, 아, 이거, 이거 몇 번을 생각해도, 아, 진짜 소름 돋고, 씨, 막, 진짜. 이거는 완전 진짜 스토리가 아주 개막장 드라마 그거 아주 넘디도 넘을 만큼 가, 갔었던 그 뭐가 띠도 뭐가 튼 그거를 막 연, 연중한 그 시점도 진심, 야, 이거 왜 여기에서 연중하십니요? 라고 진짜 딱딱 태클 걸어야 되는 딱 그 부분에서 딱 끝났는데, 어쨌든 이게 굿즈가 딱 나왔다 이거야. 굿즈가 나왔다는 이 말은 진짜로 씨 이거 다시 연, 연재한다는 건지 안 한 건, 안 한다는 건지 그걸 모르겠어. 그게 너무 아쉬워. 아, 진짜 짜증나. 이거 완전 희망 고문인 거 알고, 아시고 계시나요? 아니 카드캡터 사쿠라도 이거 완결난 지도 몇십 년이 지나고 이십 년은 백 퍼센트 지나지도 지났고 <laughs> 이십 년은 지나고 한 몇 년 더 지나고 다시 연재를 하신 건데 엑스도 이십 년 지났, 이십 년 이상 지났잖아요? 이십칠 년인가? 그 정도 지났잖아요? 뭐 실질적으로 그 연재 중단한 게 이천육 년이니까 아직 그 정도의 시간을 막 오래 막 가거나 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초반에 나왔던 그때부터 시작을 하자고 하면 네 벌써 그 정도 시간이 지났잖아요? 그렇잖아요, 작가님? 그러니까 그거 잘 다시 연재해 주시면 안 되나요? 저기요, 작가님? 작가님? 어, 이거 진짜 연재해야 돼. 그 미묘한 듯 미묘한 거기서 작가님 끝내면 안 된단 말이지. 아, 근데 정말 짜증나 죽겠는 거는 십팔, 십팔 점 오라고 내놓은 그 단편의 엑스엑스 홀릭으로 가가지고 이게 반은 개그로 그렇게 끝냈다는 그거 너무 짜증나요, 짜증난다고요? 그러니까 제발 좀, 제발 좀 어떻게 좀 연재 좀 다시 좀 해주세요. 이렇게 부탁드립니다요. 내 클램, 클램프, 내 클램프 작가님들, 네, 에휴, 진짜 이렇게 뭐라 지랄이면서 얘기를 하지만 결국에는 연재 안 해주시겠지. 이렇게 굿즈들이만 주구장창 내놓은 다음에 끝을 내겠지. 하, 이, 그리고 난 이 굿즈들을 한 번씩은 봐주, 봐주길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딱 보여준다. 야, 이거 너무 예쁘디도 예쁘지 않나요, 진심? 양심적으로? 야, 너무 예쁘지 않나요? 아, 난 너무 예쁘다는 느낌 팍팍 들던데. 야, 이거 봐라. 이게, 이게 한, 이, 참 너무 예뻐. 클램프 작가님들이 이 X인 이거 작화 자체에서 겁내게 고생하시면서 그렸다는 그걸 너무 잘 알기도 알거든요. 그리고 돌아가신 진 히로인이었었던 으으으 여기까지만 으으으. 아, 이거 너무 예쁘디도 예뻤단 말이지. 아, 진짜 쇼크적인 게 여분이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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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쭈르르 어딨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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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루루루루 어, 여기 있다. 이분, 이분이 나중에 커서 이렇게 커졌대요. 음, 너무 잘 커졌어. <laughs> 너무 잘 커졌단다. 그리고 이 아저씨였나? 이 아저씨였던 것 같았는데? 이 아저씨가 이렇게, 이렇게 그냥 그때 그 외모 그 상태에서 이렇게 커졌다는 거고. 어, 결국에는 도쿄 바빌론하고 여기 나오는 이 X하고의 내용이 연관이 없지는 않다는 거. 단 조연이 바뀌어, 아니, 그냥 딱 주연이 바뀌어지, 바뀌어졌었을 뿐. 결국에는 이 남, 이 남캐하고 이 남캐의 관계가, 아, 진심 미묘하게 끝났어. 아, 진심 개짜증나. 아, 진심 진짜 그렇게 끝내면 안 된다고요, 작가님. 어쨌든 참 예쁘게, 예쁘게 잘 만들었다는 거. 그리고 이것보다는 이거, 이게 더 탐나지도 탐난다는 거. 카, 너무 예뻐. 주인공 주제. 아니, 주인공이니까 당연히 예쁜 거 당연하지만. 크흐. 역시 내 심쿵사. 아, 역시 이렇게 하면서 밤을 새는 것이다. 아, 결론적으로, 아, 이걸 살까 말까 고민 중이라는 겁니다. 준이면 언제지? 준 때 내가 또 뭔가 질른 게 하나 있긴 하긴 했었던 것 같았는데. 칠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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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이. 아, 아, 이때 피규어구나. 어, 피규어하고 같이 오기에는 내가 좀 돈적인 그게 조금 걱정이 되기에 내가 너희들은 를 못 사겠구나. 미안하다. 미안하다. 어, 어쨌든 그렇다는 거. 진심 몇 년 만에 다시 나오는, 하, 몇 년도 아니지. 몇십 년 만에 나오는, 아, 이거 진짜 뭐라 따지, 따지고 싶었던 그, 네. 됐어요. 클램프님들한테 대체 뭘 기대를 할까요? 클램프님들 이렇게 하면서 연중한 것들 겁내 많지도 많다는 거, 그거 하나 아시고 계시겠죠? <laughs> 아, 진짜 이것저것 너무 많지도 많게 만들어지도 만들어졌단 말이지. 아, 근데 진짜, 아, 뭐라 해야 될까. 아, 이게 처음부터 끝까지 나온 것들이라고 해봤자 뭔가 미묘, 미묘하게, 완결이 미묘하디도 미묘하게 나온 것들이 거의 대부분이어서 좀 그렇긴 했긴 했다는 거. 클램프 학원 탐정단 이것도 상권까지만 내놓고 애니판하고 그거하고는 완전히 다르지도 다르게 딱 얘기할 수도 있기도 있는 그런 거여가지고 좀 많이 아쉽지도 아쉬웠지.
진짜로, 진짜로 클램프, 클램프 작가님들이 딱 뭐라고 해야 될까, 그런 게 있어요. 딱 그 스토리의 반전, 반전이 심하면 반전이 반전이 되고 반전에 반전해서 다시 반전이 되기는 그런 게요. 딱 X야. <laughs> 딱 X야. 나 진짜 X 그거, 그거 하나만 딱 봐도, 그거만 봐도 이제 그 어떠한 반전에 반전에 반전 그런 것만 봐도, 아, 그러려니 싶다. <laughs> 그냥 X인 이거, 이것만 하고, X인 이것만 봐도 진짜 이거는 좀 아니다 아니었었어 라는 그 얘기. 어쨌든 클램프는 정말 잘 만들기도 잘 만들어놨는데 그게 너무 아쉽기도 아쉽다는 그런 거라고. 아, 어쨌든 뭔가 좀 복잡 미미효. 복잡 미미, 진짜 복잡 미미하다. 게이트 칠도 연재 중단하고 하퍼 드러그도 연재 중단하고, 아씨 이거 정말 예뻐서 좋았었는데 이것 또한. 에휴, 응중한 것들도 많고 다한 것들도 많고 하지만 역시나 나는 언제나 그랬듯이 X 이거 진심 어떻게 끝날지가 너무 궁금해 미치겠, 미치겠다는 거야. 아, 다른 건 다 궁금하지 않아. 결국엔 누가 이기는 거야? 아니 이기는 놈은 있기는 하긴 해. 하, 이거 생각하면 정말 웃겨진다. 어. 언제 다운이 다 돼? 아, 그때 다운 다 됐었지. 어, 어쨌든 이걸 어떡하지? 아, X야, 씨. 이놈의 망할 띠도 망할 놈의, 응, 요, 요 놈의, 이, 이 망할 놈의, 응, 요 놈의, 이 망측한. 아, 아, 근데 진짜로 이거 완전 희망 고문 수준이야. 이거 진짜 연재 다시 시작되기만 하면 내가 아싸리 질르고 할 텐데 이게 연재가 안 될 것 같지만 사고는 싣고 하는 그러한, 그러한 느낌적인 느낌? <laughs> 그런 막 그러한 욕구? 그런 거여가지고 씨야 미묘해. 에이 몰라, 다 필요 없어. 다 필요 없고 진짜 다 필요 없고 내가 이, 이번 달도 이번 달에 질른 것들하고 동일하게. 그렇지, 이번 달에 질른 거 많긴 하긴 하지. 이번 달 이번 달에 질른 것만 합쳐도 그거하고 이거하고 그것들 다 포함하면 기본적으로 이십만 원 넘고 다음 달에도 약 해외 배송비 포함해서 한 십만 원 정도 나가 빠져나갈 예정이고 유월 달만 해도 유월 달이었나? 넨도로이드가 언제 나온다 했지? 칠월 달이었나? 유월 달이었나? 그때도 또 나가게 되는 거고. 아, 어쨌든 나가야 되는 건 겁내 많지도 많아. 어, 짜증나. 근데 어쩔 수가 없잖아. 이것들이 다 뭔가 저를 사주세요. 딱 그런 느낌으로 딱 얘기해주고 있는데 살 수밖에 없잖아. 진짜 살 수밖에 없는 거잖아. 하는 그러한 마음으로 샀기는 했지만 후회는 안 되는데, 아, 다음 달이 그거였구나. 쿠주 텐군의 넨도로이드하고 아이돌리시 세븐의 그 아크릴 그거였었구나. 이번 사월 달에 오는 거는. 아, 닌텐도 스위치인 그거하고 스탠드 마이 히어로의 그거 텐카운트들 그것들 이렇게 될 뿐인 거겠지? 야! 이참에 하나 더 지를까? 이참에 하나 더 지를까? 아, 이런 씨, 이거 다 끝났잖아. 아, 역시 있을 때 마구잡이를 그냥 확하니 질러버렸다. 자제하겠습니다. <laughs> 아, 그래도 이거 확하니 질릴 수 있을 때 막 질렀어야 됐었는데, 아, 이게 너무 아쉽다. 아씨, 막 못 질렀어. 아, 막 두 개 질르고 했어야 됐었는데, 아씨, 너무 아쉬워. 음, 특히 카드 케이스 이걸 딱 두 개를 딱 질렀어야 됐었는데, 아, 근데 카드 케이스 이게 너무 돈이 좀 많이 들어가지고. <laughs> 그래, 미안하다. 이게 유월 달이었던 것 같았는데. 텐카운트의 타다오미상의 넨도로이드가 너무 귀엽게 잘 나왔단 말이지, 우리 타다오미상이. 역시 이게 칠월 달이구나. 이게 칠월 달이면 유월 달이 언제지? 유월 달이 이때인가? 왜 그래? 나는, 아니, 넌 시월이라고? 에? 잠깐, 시월? 아, 내가 이거 시월 달에 그것도 질렀구나. 아, 유월 달에 또 질렀던 게 여기, 여거는 아니고, 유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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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육, 육. 줄이 아니고, 어딨냐? 타다오미상 피규어, 그거. 어, 삼월 달인 게 아니고, 이월 달? 일월 달? 그때쯤 있으려나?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때 있구나. 준이 그거구나. 이가 유월 달이구나. 아, 유월 달에 진짜, 씨. 유월 달에 해외 배송비 좀 많이, 아니, 해외 배송비 좀이 아니라 꽤 많이도 나가, 나갈 것 같다. 걱정이 좀 되기는 하긴 하네. 뭐 산 건 후회 안 하면 거기서 끝이긴 하지만. 크먼.
어, 웬만해서 손에 넣고 싶은 거는 다 넣었으니까 텐카운트 쪽에서 아, 오히려 그게 너무 탐나지도 탐났었는데 텐카운트 굿즈들 왠지 얘기가 자꾸만 산으로 가는 듯 하지만 어, 어쨌든 살 뭐였지? 내가 얘기하다 말았던 거 사라잔마이 그거는 정말로 그냥 그냥 전체적인 스토리를 보면 이게 완전히 약을 빨거나, 빨거나 한 건 아니긴 아니지만 그래도 단편적이든 뭐든 볼 경우라고 하면 그냥 미묘하다고 해야 될까 뭐라 해야 되나? 그냥 미묘했습니다. 딱 그 정도? 딱 그렇게만 얘기할 수 있을 만큼 그러한 미묘함이 있었었습니다. 네. 아, 자면은 안 되는데 자고는 싶긴 하다. 어떡하지 잘까? 하지만 오늘 아, 오늘 아침에 딱 일어나서 가야 되긴 해야 되긴 해야 되는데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아, 근데 진심 그건 너무 이, 그, 이거는 좀 더 봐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되긴 했어. 산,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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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라잔마이. 일단 일하고 이하고 그 싸움의 겨- 전투신이를, 전투신 아니 전투신 그런 걸 봤을 경우라고 하면 미묘하긴 하지만 그래도, 음, 그래도 봐야 될 것 같다는 그런 느낌 조금만 더. 그래서 영 아니다 싶으면 뭐 그냥 때려치든가 해야지. 에휴. 그리고 제가 오늘, 니 아니면 어제, 어제 다 봤습니다. 한 캐릭터의 모든 그 장면들을. 아, 근데 이 영어 선생님도 막 정상인은 아니었었어. 진심 내가 이거 플레이해서 얘기할 수 있는 건 막 정상인은 아니었어. 아, 이건 그 옆에 없는 건가? 여기 있었지. 그냥 이거를 진심 누구 시점에서 봐야 될지 모르겠어. 그냥 이 선생님의 진짜 이 선생님의 진짜 해피엔딩은 진짜 해피엔딩 쪽인 이쪽이 맞긴 하긴 하거든? 근데 노멀, 노멀도 노멀도 이건 여주한테만 좀 불쌍하지 남, 남자 주인공인 이 선생님한테 있어서는 막 그렇게 나쁘거나 한 거는 아니야. 근데 이건 진짜 배드엔딩은 완벽한 배드엔딩이라 얘기할 수 있어. 왜냐면 선생님이 잘못하면 학생을 치어 죽일 수도 있는 그런 상황이고 솔직히 여기에서는 여자 주인공이 죽었는지 선생님이 죽었는지 누가 죽었는지 모르는지 모르겠는 그런 상황에서 딱하니 끝났지. 근데 여자 주인공이 죽었을 것 같아. 죽은 건. <laughs> 죽는 건 여자 주인공이 죽었을 것 같아.
요건 노멀 엔딩이 노멀 엔딩처럼 보이지가 않지, 않, 않는다는 그런 느낌? 음. 오히려 이게 세, 제일 세, 이게 제일 배드 엔딩이고 그런 느낌이 들고, 여기 해피엔딩은 음, 뭔가 좀 미묘하지도 미묘했었는데, 이게 전체적인 이것도 여주가 겁내 불쌍한데 불쌍할 뿐이지 남주 입장에서는 정말 행복하지도 행복한 그런 생활이라고. 이게 진짜로 여주, 여주 입장에서 행복, 해피엔딩하고 남주 입장에서 해피엔딩하고 완전히 달라. <laughs> 네, 살다 살다 진심 이런 웃기기도 웃긴 건 정말 오랜만이라고 하긴 미묘하고 어쨌든 그랬었어. 결론적으로 얘기하자고 하면 오히려 이것보다는 대칭 앨리스가 좀 더 낫기도 낫지 나, 나은 거라고만 하면. 나와봤자 뭐하냐. 이 씨지를 내가, 내가 이걸 또다시 다 보려고 열심히 주구장창 해야 된다는 것이. 아, 근데 이 진심 몇 번을 생각해도 이 대칭 앨리스 요거 이 탄은, 이 탄에, 이 탄의 그레텔의 그 내용 자체를 보고 듣고 그런 거 다 따지자고 하면 진짜 이거는 전체 연령이 될 수가 없는데. 이해를 못하겠다 진짜. 어쨌든 간에 저는 이만 게임을 하러 <laughs> 애니도 보고 게임도 하고 만화도 보러 저는 이만 가볼게요. 네, 다들 좋은 주말, 좋은 일요일 보내시고요. 하, 네, 안녕히 계세요.